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서부지방법원 2022 타경 51207호 서울특별시 마포구 망원동 381번지 3호 소재 토지면적 30.49평, 건물 면적 62.01평, 제시외 0.6평의 다가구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7억 814만원이고 도래하는 2023년 3월 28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인 10억 9,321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마포구 망원동 망원1동 주민센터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공동주택, 근린생활시설 및 학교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본건 서측으로 노폭 약 6m의 포장도로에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6호선 망원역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편의도는 보통입니다. 본건은 1999년 3월 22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및 조적조, 우레탄 판넬 지붕 및 기타 지붕, 지하 1층, 지상 4층의 건물로서 외벽은 벽돌 쌓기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까지 9가구의 다가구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난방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지 대비 등고평탄한 삼각형 토지 위의 다가구 주택이며 제시외 건물 포함 일괄 매각입니다. 임차인 중 공땡땡씨와 이땅땅씨는 대항력이 있어 경락 후 임대보증금을 인수할 수 있음을 참고하시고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활용방안 등 출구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랍니다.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